자, 지수, 로그. 지수 다음에 이제 로그 함수 그래프 할게요. 자, 마인드맵 합니다. 자, 센터에 어, 로그, 어, 검정색이지? 로그 함수 그래프. 어, 로그 함수 그래프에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로그 함수가 정의가 뭔지 이것부터 갈 거고요. 정의. 그 다음에 로그 함수 그래프 이렇게 가겠습니다. 두 가지 패턴. P 그래프. 정의가 뭘까요? 아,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지수의 역함수예요. 뭐? 지수함수의 역함수다. 그럼 지수함수가 뭡니까? y는 에이엑스죠. 그죠? 기억나요? 그럼 역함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역함수를 어떻게 구합니까? 엑스와이를 바꾸죠. 바꿔가 y관에서 정리하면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바꿔봅시다. x는 뭐? a의 y제곱. 이래 되잖아요. 그죠? 지금 그럼 여기에서 y관에서 정리하려고 그러니까 이 밑 자체를 이 a를 없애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기호를 썼어요. 이 a를 없애기 위해서 어떤 기호를 썼냐면 양변에 로그를 취했다. 로그 a, x. 여기도 로그 ax, ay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양변에 로그 a를 취했는 것을 우리는 여기 딱 그러니까 y 값만 남더라 해서, 예? y가 돼서 y는 로그 에이엑스가 되는 것을 우리는 로그 함수라고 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적으면 y는 로그 에이엑스가 뭐라고요? 로그 함수. 됐나요? 자, 그러면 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 주어진 조건이 있는데요. 어? 이게 정의되기 위해서는 정의에서 조건이 있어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 로그 자체에 이게 딱 보이는 순간 정의가 되는구나 해서 얘가 이 이름을 뭐라 그러냐면 밑이라 그래요. 밑이라 그러고 이 x를 뭐라 그러냐면 뭐라 그럴까요? 진수라 그러죠. 그럼 배웠죠, 그죠? 응? 그러면 밑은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커야 되죠. 진수도 영보다 커야 되고 밑은 일은 돼서는 안 된다라고 앞에서 로그 배웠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여러분 앞부분 배웠는 부분을 다시 한번 내가 언급을 시켜줬다 이 말이에요. 알았어요? 그러면 역함수니까 지수함수의 역함수 아니에요. 그래프가. 됐나요? 그러면 우리 앞에서 또 배운 거 한번 잠깐 갑시다. 지금 여기에서 이걸 방정식화 시키면 지수로 나타내면 a의 몇 제곱이 a의 y제곱이 뭐다? x다. 이렇게 지수로 나타내갖고 문제를 풀어나갔죠. 그죠? 요거 기억나죠? 그죠? 이렇게. 음. 그럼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그래프에서는 뭐? 지수함수의 역함수다 라는 거. 그러면 그래프 상태에서 한번 봅시다. 자, 그래프. 그래프 그리려고 하면 무슨 축 무슨 축이 필요합니까? 예, X축, Y축. 그래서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증가, 감소 두 가지 볼 건데요. 알았죠? 이렇게 돼요. 그죠? 자, 여기에서 어, 무슨 함수를 먼저 그리느냐면 에이엑스 함수를 먼저 그려봅시다. 이게 무슨 함수예요? 이게 지수 함수죠. 그죠? A가 증가할 때 일보다 크면. 그러면 에이엑스 함수는 영 콤마 영을 기점으로 해서 위로 한 칸 가야 안 가요? 기억나죠? 이걸 증가함수 이렇게 그려지는 게 무슨 함수예요? 지수함수. 그럼 얘를 어느 축에 대칭? y는 x의 대칭이 역함수잖아요. 그죠? 그럼 y는 x를 딱 그리고 난 뒤에 x를 그리고 난 뒤에 역함수를 그리면 어떻게 그릴까요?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그럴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결국 로그 에이엑스가 된다. y는 로그 에이엑스가 된다. 자, 그럼 여기에서 특징. 지수에서 요점 좌표는 몇 콤마 몇입니까? 영 콤마 일이죠. 그러면 얘는 y는 x에 대칭하면 이쪽 점에 찍히겠죠. 얘가 몇 콤마 몇이 될까요? 일 콤마 영이에요. 그러면 로그 함수는, 지수 함수는 영 콤마 영의 점근선에서 선생님이 점근선이란 말을 썼는데, 그죠? 위로 한 칸에서 증가 그랬죠. 로그 함수는 영 콤마 영을 기점으로 해서 오른쪽 한 칸 가서 증가함수 그렸어요. 어떻게 그랬다고요? 영 콤마 영에서 오른쪽 한 칸 갔어요. 적어놓을까요? 한글로 적을까요? 영 콤마 영을 기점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그러면 이게 x축으로 일만큼 갔다 이 말이에요. 그죠? 돼요? 일만큼 간 다음에 증가함수 그리면 되죠. 이렇게. 됐어요? 그게 이제 로그 함수의 기본형이라 그래요. 뭐라 그런다고요? 기본형.
응? 왜 이래 안 적어지지? 기본형이라고 하네. 그럼 이제 증가함수 그렸잖아요. 이제 무슨 함수를 그리고 싶어요? 감소함수도 그리면 되잖아요. 그죠? 맞죠? X축 그리고 또 Y축 그리고. 그럼 y는 에이엑스의 감소함수를 그리면 역시 영 콤마 영을 기점으로 한 칸 위로 가서 증가 감소? 감소함수 그리면 되죠. 요게 바로 y는 에이엑스인데 이때 a는 얼마보다 크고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예요. 그죠? 그러면 이걸 y는 x에 대칭을 하기 위해서 y는 x를 그려봅시다. 이제는 요걸로 써볼까요? 직선. 조금 정확하게. 조금 더 정확하게. 그럼 얘를 y는 x의 대칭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그리면 그려질까요? 이렇게, 어, 검은색으로 할까요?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이게 바로 뭐예요? y는 로그 에이엑스다. 감소야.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감소면은 이 두 개의 역함수는 교차점이 y는 x 상태에 교차점이 발생이 돼야 안 돼요? 이거는 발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알았어요? 그럼 여기에서 어 이것도 한번 보면 지수함수는 몇 콤마 몇 지나요? 영 콤마 일 지날 거고, 그러면 여기에 대칭점은 여기니까 이것도 로그 함수는 몇 콤마 몇 지난다? 영 콤마 일 지나죠. 그죠? 그럼 역시 점근선을 기점으로 지수함수는 위로 한 칸 갔으니까 로그 함수는 오른쪽으로 한 칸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잖아요. 똑같은 맥이에요. 요 그래프 그릴 때도 똑같은 맥으로 이걸로 가시면 돼요. 감소니까 어떻게 그리면 돼요? 내려가면 돼요. 됐어요? 그러면 기본형에서 둘 다 특징은 몇 콤마 몇을 다 지난다? 영, 일 콤마 영을 다 지난다는 거예요. 알았어요? 다음 점근선 설명합니다. 무슨 선 설명한다고요? 점근선 설명할 거예요. 지수함수의 점근선은 무슨 축이에요? X축 자체가 점근선이죠. 적으세요. 점근선은 X축이에요. 그러면 X축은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Y는 영이죠. 돼요? 그럼 로그 함수의 점근선은 뭘까요? Y축이래요. Y축. 요거 요거. 로그 함수의 점근선. 로그의 점근선.
로그의 점근선이 y축입니다. 그럼 y축을 방정식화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x는 영이에요. 그래서 이 로그 함수의 점근선이 뭐냐 하면, 아, 여기에서는 x는 영이다. 적었어요. 다음 평행이동. 가지를 중앙에 이제 칠 거예요. 알았죠? 쭉 내려와서 너무 내려왔네. 자, 가지를 여기에 중앙센터로 또 가지를 쳐가지고 평행이동을 해줬어요. 자, 기본형이 뭐라 그러던가요? 기본형이 금방 y는 로그 에이엑스, 로그 에이엑스.
Y 로
오케이? 그러면 이 a가 선생님이 증가만 일단 하겠습니다. 감소는 뭐 감소 그리면 되니까. 알았죠? 어, 일보다 크다. 증가만 하겠습니다. 자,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될까요? 식이
Y 마이너스
어, 이쪽으로 쫙 달아가지고 y는 로그 a의 x 빼기 m, 요게 진수입니다. 플러스 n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됐니? 그럼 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느냐 이 말이잖아요. 그죠? 점근선 기점을 읽는 방법. 얘가 영 되는 거 더해진 수. 이게 점근선 기점입니다. 알았죠? 점근선 기점 몇 콤마 몇? n, m. 이렇게. 그럼 로그 함수니까 점근선 기점을 통해 갖고 오른쪽 한 칸 간다 그랬어요? 안 간다 그랬어요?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서 증가 함수면 증가 그리면 되고, 이렇게 감소 함수면 감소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죠? 그렇게 그리면 돼요. 자, 한번 그려봅시다. 밑에 계속 따라와서. 자, X축 그리고 Y축 그려가지고 M, N, N을 점근선을 딱 하고, 됐습니까? 그리고 이 점을 기점으로 어느 점, 어느 오른쪽으로 어떻게 한 칸 가요? 됐니? 그리고 A가 선생님이 증가 상태만 이제 본다 그랬으니까 이거 증가니까 점근선 따라갖고 이렇게 증가함수 그리면 돼요. 요게 바로 뭐? 로그 함수다. 로그 A에 엑스 마이너스 M 플러스 N 요 함수가 돼요. 알겠어요? 그림 방법 알겠죠? 되나요? 다음 여러분, 여기에서 점근선 방정식 뭘까요? 점근선 방정식 어느 축이 돼요? 얘가 점근선이잖아요. 그죠? 맞나요? 그러면 X좌표가 뭐로 동일해요? M. 이렇게 읽으면 점근선은 가까이 간다라는 거니까 여러분 그릴 때 이거 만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알았어요? 다음 또 가지를 하나를 더 쳐야 되는데 뭐? 아, 대소관계. 응? 가지 하나 더 쳐가지고요. 이렇게 쳐서 대소관계. 자, 대소관계에서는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증가함수면 대소관계를 이렇게 할게요. 이게 증가하고 감소 있잖아요. 그죠? 맞니? 증가하면 우리 지수에서도 마찬가지로 x가 커지면 y도 커진다라는 거 기억해요? 그죠? 감소는 x가 커지면 y는 작아지죠. 그죠? 맞니? 이런 관계잖아요. 그죠? 그럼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밑에 이제 여기에 적으면 뭐? 로그 a 엑스 원 로그 a 엑스 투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a 상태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대요. 증가니 감소니? 감소죠. 감소. 그럼 감소니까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이렇게 작아요. 엑스 원이 작아요. 그러면 요거 큰 숫자 요거랑 요거를 비교하면 누가 더 클까요? 반대로 바뀌어요. 예? 로그 값에서는 이게 함수 값이 y값 아닙니까? 로그 에이엑스 투 해서 바뀐다 이 말이에요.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그죠? 대소관계가 바뀜. 이렇게 기억하고요. 자, 그러면 a가 일보다 크면 엑스 원, 엑스 투가 역시 대소관계가 이렇게 나와있어요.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어요. 로그 에이 엑스 원, 에이 엑스 투 안 바뀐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안 바뀐다. 됐죠? 이게 로그. 그럼 지수하고 같은 룰로 움직이면 되죠. 그죠? 예? 됐나요? 다음 공백 또 조금 남아요? 안 남아요? 공백 조금 남는 거에서 선생님이 뭐 팁을 하나 주면 어떤 팁이냐면, 여러분 X축 대칭이면 무슨 부호가 바뀔까요?
Y
Y 부호 바뀌죠. 적어놓으세요. Y 부호가 바뀝니다. 그러면 Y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잠깐만요. 여기에서 아셔야 될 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러면 로그 y는 로그 에이엑스를 X축에 대칭을 하면 Y 부호 바뀐다 그랬어요. 그죠? 그럼 Y 부호를 한번 바꿔보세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y는 로그 에이엑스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Y Y
Y는 마이너스 로그 에이엑스죠. 그러면 함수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다라는 것은 어느 축? 함수 자체 내에 마이너스 붙으면 X축 대칭이다. 요거 기억하라 이 말이에요. 알았죠? 다음 여기에서 또 뭔 성질이 보이느냐면, 예? 이거에서 이 마이너스는 로그 성질에서 이 x에 집어넣 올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y는 로그 a의 x의 몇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돼요? 로그 성질에서. 자, 그러면 얘는 몇 분의 몇이 돼버립니까? x분의 일이 된다. 아, x분의 일 자체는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함수 앞에 마이너스 돼 있고 그 함수 앞에 마이너스면 x축 대칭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라 이 말이에요. 됐니? 다음 기타 뭐 y축의 대칭이면 무슨 부호 바뀔까요? x 부호 바뀌죠. x 부호 바뀝니다. 다음 원점 대칭은 x, y 둘 다 바뀌는 거 알죠? 그죠? 둘 다 바뀐다. 그러면 y는 x에 대칭하면 뭐가 될까요? 지수함수. 얘 x, y 바뀌지만 결국 무슨 함수가 돼버려요? 지수함수 되죠. 왜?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뭐기 때문에? 로그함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수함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제일 중요한 것은 뭘까요? 요거 마이너스 대칭. 그래서 지수와 로그는 항상 같이 따라다닙니다. 알아두셔야 돼요. 됐죠?
쭉쭉쭉쭉. 오, 많이 했죠, 그죠? 마인드맵. 예? 전체적으로 잘 보시고. 마치겠습니다.